대선이 눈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대선을 앞둔 경제 상황이 매우 좋지 않습니다. 오늘 통계청이 발표한 실물경제 지표인 4월 산업활동 동향 자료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산업활동을 구성하는 생산, 소비, 투자가 한꺼번에 감소했는데요. 이 세 지표가 모두 줄어든 것은 지난 1월 이후 석 달 만입니다. 기업들의 생산을 나타내는 산업 생산 지수는 전달보다 0.8% 하락했습니다. 올해 1월에 이어 석 달 만에 감소세로 전환한 건데요. 업종별로 보면 자동차와 반도체 생산이 두드러지게 감소했습니다. 설비 투자도 좋지 않습니다. 전달보다 0.4% 줄면서 전달에 이어 두 달째 감소했습니다. 반도체 장비를 비롯한 기계류 투자가 많이 줄어든 결과입니다. 건설업계 부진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건설사 시공액을 나타내는 건설 기성은 0.7% 감소했습니다. 지방을 중심으로 미분양 물량이 많이 쌓여 있고 주택 경기가 살아나지 않은 결과입니다. 관세 충격이 본격화하고 있다는 진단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번 지표를 보면 지난달 자동차 생산이 전월보다 4.2% 줄었습니다. 자동차 생산은 지난해 11월 6.6% 줄어든 이후 5개월 만에 감소했습니다. 자동차 생산이 줄어든 것은 트럼프 정부의 관세 충격 영향이라는 분석이 많습니다. 자동차 산업이 관세 충격에 가장 큰 타격을 입을 것이라는 우려가 현실화된 겁니다. 전체 수출도 위축되고 있습니다. 올해 1, 4월 누적 대미 수출은 작년보다 3% 이상 줄었습니다. 근데 5월은 더 줄어들고 있는데요. 5월 1일부터 20일까지 대미 수출은 전년 동기 대비 15% 감소했습니다. 한국은행이 어제 우리나라 성장률 전망치를 1.5%에서 0.8%로 대폭 하향 조정했는데요. 한은이 연간 전망치를 0.7% 이상 조정한 것은 코로나19 때 이후 처음입니다. 한국은행은 공식 성장률을 발표하는 곳입니다. 경제 전망의 공신력이 어느 기관보다 높습니다. 한국은행마저 0%대 성장률을 제시한 건 그 무게감이 많이 다릅니다. 미국 관세 정책의 영향으로 수출이 줄어든 데다가 내수도 나빠진 결과입니다. 이게 현실화하면 올해 성장률은 금융위기가 번진 2009년과 같아집니다. 당시에도 0.8%를 기록했는데요. 지금은 금융위기나 전염병이 없는데도 0%대 성장률을 기록하는 겁니다. 이런 어려움을 극복하려면 새 행정부의 지도자가 정말 중요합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후보와 김문수 국민의힘 후보 이준석 개혁신당 후보가 지금 각축을 벌이고 있습니다. 보시면 경제 공약들이 세밀하지 않고 두루뭉술합니다. 하지만 장기적으로 성장 잠재력, 그러니까 한국의 근본적 경제 체력을 키우겠다는 내용은 비슷합니다. 이어서 이재명 후보와 김문수 후보는 모두 대선 직후 추경을 하겠다고 공약을 했습니다. 20조 원 규모에서 30조 원 규모로 추경을 하겠다고 합니다. 일부 경제기관들은 50조 원까지 추경을 할 수도 있다라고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추경을 하면 기간별로 0.1%포인트에서 0.5%포인트까지 성장률을 올릴 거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비관적 전망도 많습니다. 추경 재원을 어떻게 구할까요? 모두 국채를 찍어서 조달해야 하는 겁니다. 국채가 10년에서 30년 만기가 많은데요. 국채를 10년에서 30년 이후에 모두 갚아야 하는데 모두 미래 세대의 빚으로 될 겁니다. 지금 우리를 위해서 미래 세대의 살림을 꺼내 쓰는 건 신중해야죠. 빚이 늘면 국채 금리가 뛰면서 소비와 투자를 억제하는 구축 효과가 나오기도 합니다. 이런 무리한 공약이 결국 나라 경제의 부메랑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잘 보시고 다음 주 투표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